라스트 클라우디아가 한국에 오픈한 지 많은 시간이 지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라스트 클라우디아는 이미 해외에서 오픈한 지 3년이나 된 게임이므로 이 게임에는 어느 정도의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 정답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리세마라를 진행하실 때 어떤 영웅을 뽑으면 좋은지, 어떤 아크를 뽑으면 좋은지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리세마라를 진행하시기 전에 알아두시면 좋은 건, 이 게임은 나온 지 오래된 게임이고 계속해서 좋은 영웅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세마라를 너무 긴 시간 좋은 거를 뽑으려고 애쓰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적당한 거 한두 개만 떠도 넘어가도 게임을 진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비야입니다. 세비야는 아군 전체에게 피격 데미지 감소 효과를 부여한다는 사기적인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반에 뽑을 만한 영웅이 후반에 나오는 영웅에 비해서 성능이 조금 딸려서 후반에는 쓰지 않게 되지만, 이 세비야 하나만큼은 이 스킬 하나로 후반으로 가도 쓰임새가 있는 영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뽑고 가셔야 되는 영웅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해적선입니다. 해적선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 감소 효과가 달려 있습니다. 쿨 타임 감소 효과는 초반, 중반, 후반 가릴 거 없이 사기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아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영광의 칼디나입니다. 영광의 칼디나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좋아서 뽑는 게 아닙니다. 이 칼디나를 업그레이드 하시면은 비장총 트리슐러라는 장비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데, 이 비장총 트리슐러의 효과는 속성을 무시하고 데미지를 입힌다는 겁니다. 이 옵션이 굉장히 사기적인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3년이 지난 해외 서버에서도 영광의 칼디나는 1tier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은 아크 중 하나죠. 마지막으로 비공정 롬바리온입니다. 비공정 롬바리온이 좋은 이유는 영광의 칼디나, 즉 비장총 트리슐러와 조합이 됐을 때 사기적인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인데요. 비공정 롬바리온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하시다 보면은 기계 장비를 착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슬롯이 열립니다. 이 기계 장비가 무엇이냐? 바로 비장총 트리슐러죠. 그래서 비장총 트리슐러와 비공정 롬바리온이 같이 합쳐져서 1tier가 되는 겁니다. 비공정 롬바리온은 사실 비장총 트리슐러를 장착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비공정 롬바리온을 아크로 끼고 비장총 트리슐러를 장비로 끼고 이런 식으로 둘이 시너지 효과가 나기 때문에 1tier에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는 뽑을 만한 게 사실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아셔야 되는 게 아크 같은 경우에는 즉 해적선, 칼디나, 롬바리온 등등 1tier 아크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이제 이벤트로 뿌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해외의 경우. 그래서 굳이 여러분들이 리세마라를 그렇게 막 엄청나게 잘 뽑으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돼요. 세비야가 하나 나오고 그 이외에 뭐 해적선이나 칼디나나 롬바리온 이 셋 중에 하나가 뜨면은 그냥 가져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세비야, 해적선, 칼디나, 롬바리온 이 4개 중에 2개만 떠도 그냥 가져가시고 리세마라 중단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